안녕하세요. 닥터 MBC 이유진입니다. 최근에 구강 위생과 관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꼭 아프거나 불편하지 않더라도 검진만을 위해서 또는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기 위해서 치과에 내원하는 환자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치아 질환은 평소 예방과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은 미소 심는 치과 임명진 원장과 함께 건강한 치아를 위한 예방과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 살부터 여든까지 건강한 치아는 평소 올바른 관리에 달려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의 치아 관리부터 전문가의 적극적인 치료까지 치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보존과 전문의 임명진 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치아 건강이라고 하면 하루 세 번 하는 양치법 먼저 떠오르거든요. 어, 이 양치법이 치아 건강에 아주 상당한 부분인 거죠.
네, 이제 양치질은 아무래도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양치질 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삼삼삼 법칙을 떠오르게 되는데요.
네.
하루에 세 번, 식후 삼 분 이내에 삼 분 동안 양치질을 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이 삼삼삼 법칙에만 의존해서 너무 기계적으로 목적 의식 없이 양치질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단 양치질을 왜 하는지, 양치질을 하는 목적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양치질을 하는 목적은 치아나 잇몸 주변에 어, 치태나 치석 또는 이물질 또는 음식물 잔사 등을 깨끗하게 제거하기 위함인데요. 이와 같은 치석이나 이제 플라그 등이 계속 남아있게 되면 우식이나 또는 잇몸 질환들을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의 구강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네, 양치질을 네, 해도 이 플라그가 다 제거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고 하던데요.
네, 일단은 그 성인의 씹는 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대부분 접근이 쉽기 때문에 양치질을 할 때 쉽게 플라그가 제거되지만 치아나 치아 사이 공간 또 치아와 잇몸 사이 틈에는 어, 플라그가 잘 제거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어, 위아래로 양치질 하는 것보다 이제 앞뒤로 하는 경우, 그런 횡마법 양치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와 같은 횡마법 양치질 같은 경우에는 아동이나 유아기 때 이제 그 양치질에 어, 적응하기 쉬우라고 가르쳐주는 방법이고요. 성인의 경우에는 적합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양치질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네.
첫 번째는 이제 회전법 양치질과 두 번째는 이제 바스법 양치질이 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여기 제가 이제 치아 모형하고 이 칫솔을 가져왔는데요. 이제 회전법 양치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칫솔을 어, 치아와 치아 사이의 공간, 또 치아와 잇몸 사이의 틈에 이렇게 위치를 시킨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손목을 잘 쓰는 겁니다.
네.
그래서 손목을 축으로 해서 쓸어 올리듯이 이렇게 위아래로 닦아내는 방법이 바로 회전법 방법이고요. 바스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회전법과 유사하지만 위아래로 닦아내기 전에 이렇게 좌우로 짧은 진동을 주면서 위아래로 닦아내는 방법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치아 두세 개 정도를 한 부위로 해서 한 부위당 한 칠 회에서 십 회 정도 양치질을 한다면 깨끗하게 플라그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네, 방금 알려주신 방법대로 오늘부터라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양치질은 하루에 몇 번 정도 해야 좋은 건가요?
이제, 어, 하루에 보통은 이제 세 번 정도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세 번을 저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하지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좀 생각을 해서 깨끗하게 제가 플라그를 제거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좀 오랜 시간 동안 양치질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칫솔은 어떤 기준으로 고르는 게 좋을까요?
네, 이제 저도 환자분들이 치과에 오셔가지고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요. 이제 마트에 가보면 굉장히 이제 다양한 종류의 칫솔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올바른 선택의 기준 없이 이제 원 플러스 원 판촉 행사를 하는 저렴한 제품이나 아니면 이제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 제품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네.
어, 제가 올바른 치과, 아, 치, 칫솔 선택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칫솔모 부분은 되도록 예, 작은 것이 좋고요. 칫솔 손잡이는 이렇게 직, 직선형이면서 되도록 좀 큰 것이 좋습니다. 칫솔모 자체는 탄성이 좋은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게 어, 좋습니다. 그리고 칫솔모가 세 줄 정도로 되어 있고요.
네.
한 뭉치당 한 여섯에서 일곱 개로 되어 있는, 어, 그런 칫솔이 좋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이렇게 선전을 많이 할 때 그런 치아와 잇몸 사이에 그런 삼 차원적인 공간을 고려해서 이렇게 입체적인 길이로 나오는, 어, 칫솔들도 있는데, 이와 같은 칫솔은 이제 치아를 세 개 닦는 데에는 좋지만 잇몸을 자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균일한 길이의 칫솔모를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칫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칫솔, 좋은 칫솔 기, 고르는 기준은 잘 들어봤고요.
네.
그러면 치약은 어떤가요?
이제 꼭 필요한 게 이제 치약인데요. 이 치약 같은 경우에도 정말 너무나 많은 다양성, 어, 기능성 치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대부분의 치약들은 구성 성분들이 다 비슷비슷한데요. 일반적으로 구성 성분을 살펴보게 되면 연마제, 그다음에 불소, 그다음에 보존제, 계면활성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보존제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방부 효과가 있어서 치약을 이제 오랫동안 쓸 수 있도록 해주고요. 불소는 충치를 예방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연마제가 제일 중요한데 이제 치태나 치석을 제거하고 치아 표면에 광택을 주는 역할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품을 나게 하면서 어 이제 그 치아의 세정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환자별로 조금 선택하는 방법이 좀 다른데요.
네.
예를 들어서 조금 치아가 좀 시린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연마제가 좀 덜 들어가 있는 성분이 좋고요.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조금 치아가 누렇거나 어, 조금 착색이 잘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마제가 좀 많이 들어가고 과산화물이 들어간 이런 미백 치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본인의 치아 상태에 따라서 적합한 치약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방법은 어떤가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 거죠?
이제 티비 광고나 뭐 기타 매체를 통해서 나오는 치약 광고를 보게 되면 대부분이 이제 칫솔에 한가득 치약을 짜서 이렇게 써, 쓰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네, 맞아요.
어, 그런, 그렇게 치약이 많이 양치질할 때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어, 먼저 치약엔 보통 칫솔모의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어, 짜서 쓰면 되고요. 안쪽으로 꾹 눌러 짜주면 입안에 치약이 골고루 퍼지고 또 이렇게 입안으로 가져가다 가끔씩 떨어뜨리기도 하는데 그런 불상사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양치질을 한 다음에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궈주는 게 좋은데요. 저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보통은 한 아홉 번에서 열 번 정도 깨끗하게 헹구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깨끗하게 헹구지 않으면 치약 성분 중에 이제 계면 활성제 부분이 어 이제 남아 있어가지고 입안을 마르게 하고 그런 마른 입안은 세균이 잘 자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칫솔모도 작은 걸 선택하라고 하셨고, 그런데 치약은 또 그것의 사분의 일 정도만 짜라고 하셨는데 상당히 적은 양을 써야 되는구나 싶습니다.
네. 음.
어, 그리고 이게 저는 정말 궁금했는데요. 칫솔에 치약을 짠 상태로 물을 묻히는 경우가 있고 물을 묻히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네.
뭐가 좋은 방법인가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양치질을 할 때 치약에 물을 묻히지 않는 것이 어, 좋습니다.
네.
어, 일반적으로 양치질을 할 때 치약에 물을 묻히는 사람들은 거품이 또 잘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잘 닦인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많이 하는데요.
네.
어, 실제적으로 치약에다가 물을 묻히게 되면 그 치약 성분 중에 연마제의 농도가 좀 옅어져서 어, 세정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을 묻히지 않고 양치질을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양치질을 꼼꼼히 한다고는 하는 편인데 하고 나서도 좀 찝찝한 부분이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을 또 사용해야 할까요?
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양치질이긴 하지만 그 칫솔이 잘 닿지 않는 부분이나 플라그가 쌓이기 쉬운 잇몸 홈 부분이나 아니면 좁은 치아의 틈에는 요새 이제 많이 나오는 치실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 치실이 요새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치실을 사용하는 방법은 어, 손가락에 치실을 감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앞뒤로 톱질하듯이 슬슬슬 움직이면서 치아 사이를 통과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쭉 치아의 몸통을 따라 내려가서 잇몸 홈에 위치를 시키는데 이때 너무 아래쪽으로 힘을 많이 주면 잇몸에 상처가 나서 어, 피가 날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측면에 도달을 하게 되면 위아래로 한 서너 번 정도 움직이면서 치아의 측면을 청소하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치실은 이제 가끔씩 가다 보면 재사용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한번 플라그가 묻어 있으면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재사용은 하지 않는 게 좋고 다시 새로운 부분을 써서 다시 치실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런데 치실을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면 오히려 치아 사이가 많이 벌어져서 그 사이에 음식물이 낄 수도 있다, 많이 끼게 된다는 말도 들었는데요.
네, 실제적으로 그건 오해고요.
네.
실제적으로는 치실 같은 경우에는 치아 사이를 실제로 벌어지게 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치실을 쓰지 않아서 아까 말했던 그런 잇몸 홈이나 아니면 뭐 이제 치아 사이의 틈에 계속 음식물이 남아있게 되면 오히려 충치가 생기고 또 잇몸 질환이 발생해서 음식물이 껴서 오히려 사용하지 않았을 때 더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적절한 방법으로 치실도 잘 사용을 해주는 게 좋겠네요.
네, 너무 가짓수가 많은 것 같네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양치질을 하면서도 흔히 가글액이라고 하는 구강청결액을 쓰기도 하는데요.
어, 보통 뭐 입냄새가 날까 봐 혹은 입이 텁텁해서 사용을 할 텐데 어떤가요?
음, 구강 청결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연구를 많이 살펴보게 되면 사람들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구취, 입냄새라고 하는데요.
네.
요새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구취 제거의 목적이나 입안의 상쾌한 목적을 위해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구강 청결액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항균 성분과 그다음에 이제 충치를 예방하는 불소 성분이 있고요. 실제적으로도 구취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어, 이 구강 청결액 같은 경우에는 올바른 목적으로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 그 부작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올바른 목적과 올바른 방법은 어떤 건가요?
네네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구강 청결액을 이제 양치질을 하고 난 다음에 직후에 이제 바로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렇게 바로 사용을 하게 되면 그런 치약 속에 있는 계면 활성제 성분과 그다음 구강 청결액 속에 어떤 성분이 만나서 치아의 색깔을 좀 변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치질을 한 다음에 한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쓰는 게 좋고요. 이제 두 번째는 구강 청결액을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쓰게 되면 오히려 이제 입안에 좋은 세균이나 나쁜 세균을 다 없애버리기 때문에 구내염이나 잇몸 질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노인분들은 이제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는 구강 청결액을 안 쓰는 것이 좋고요. 어린아이들은 되도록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어린아이들이 만약에 부득이하게 사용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린이 전용 구강 청결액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어, 삼키지 않도록 주의에 기울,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네, 이렇게 구강관리는 개인이 생활에서 하기도 하고 또 직접 병원에 내원해서 하기도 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또 스케일링이 있잖아요. 주변에 보니까 건강보험 적용이 된 이후로 정기적으로 이 스케일링을 받고는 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예전 가격으로 돈을 지불했다고도 하는데요. 실제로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거죠?
네, 이제 맞습니다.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년에 한 번 이제, 어, 보험 혜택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예전에는 이제 보장, 보장 연령 대상이 만 이십 세였는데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는 이제 만 십구 세로 보장 대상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어, 스케일링을 하실 때 보험 적용을 받으시면 보통 진찰료를 포함해서 본인 부담금이 만 오천 원 정도로 알고 있고요. 보험 적용을 받지 않으면 한 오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예외가 있습니다. 이제 보험 적용 예외가 있는데요. 어, 잇몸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스케일링 한 이후에 또 잇몸 치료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어, 보험 혜택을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즉 이제 후속 조치 없이 스케일링만으로 치료가 종료된 경우에 한해서 그런 스케일링에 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스케일링이 잇몸 치료와 같은 건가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가 다른 건가요? 같은 건가요?
어, 이게 조금 개념이 좀 애매한데요. 보통 이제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치과에서 받으시게 되면 이 잇몸의 위쪽에 있는 이제 치태나 어, 치석만을 제거하는 걸 말하고요. 잇몸 치료라고 하는 거는 어, 잇몸 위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잇몸 안쪽까지도 치태나 치석이 쌓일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제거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스케, 잇몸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이후에 잇몸이 좀 가라앉은 다음에 어, 치과적 마취를 통해서 안 아프게 한 다음에 어, 기구를 이제 잇몸 안쪽까지 긁어내서 잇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스케일링하고 잇몸 치료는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스케일링을 하고 나서 오히려 이가 좀 시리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왜 그런 건가요?
예, 이제 많은 분들이 시리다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근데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시리다고 하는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제 제가 봤을 때에는 구강 내에 이제 치석이나 치태가 많으신 분들이 스케일링을 받으셨을 때 시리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같이 스케일링을 받고 나서 시린 이유는 어, 치아 뿌리 표면에 원래 이제 잇몸이라는 게 덮고 있어야 되는데 치석이 많으신 분들은 그 부분을 이제 치석이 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링을 하면서 치석이 제거되면 치아 뿌리 표면이 원래 잇몸으로 덮여, 덮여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이제 바로 외부로 노출되면서 시리거나 좀 아프거나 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 그 치아 뿌리 표면, 표면이 다시 이제 잇몸으로 덮이게 되면서 증상은 사라지게 됩니다.
보통 스케일링은 한 번 내원하면 치료가 끝나는 건가요? 아니면 여러 번 나눠서 가기도 하는 건가요?
네, 일반적으로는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 내원하셔가지고 한 번에 끝내는 게 원칙인데요. 이제 치과에 대한 공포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너무 치석이나 치태가 많아서 한 번에 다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제 치과 치료를 무서워하셔가지고 잇몸이 너무 시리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나눠서 한 두 번 정도 위쪽에 한 번 한 번 하고요. 아래쪽에 한 번 해서 나눠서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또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치과에 가서 예방치료로 불소도포를 하기도 한다면서요. 이 불소도포는 어떤 건가요?
이제 어린이들이야말로 이제 성인에 비해서 충치 예방이 더 필요한데요. 왜냐하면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충치가 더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 한 번 발생이 되면 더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이제 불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불소를 치아 표면에 발라주게 되면 그런 세균에 의해 생성된 산의 작용을 억제해서 치아를 보호해주고 또는 치아 우식을 일으키는 세균을, 세균에 직접적으로 작용해서 이를 억제시키기 때문에 치아 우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불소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음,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전문가 불소 도포와 다른 하나는 불소 용액 양치법이 있습니다. 전문가 불소 도포는 치아 표면에 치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치아 표면에다가 직접적으로 불소를 바르는 건데요.
네.
근데 이게 오해하시는 게 한 번만 발라서 효과가 있다고 오해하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적절한 주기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해서 여러 번 내원해서 불소를 발라주면 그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소 용액 양치법 같은 경우에는 양치질을 하고 난 다음에 한 불소 용액을 삼십 초에서 한 일 분 정도 입안에 머금고 있다가 이제 뱉어내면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불소가 입안에 적용되고 난 다음에는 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음식물이나 물을 드시지 않는 게 좋고 또 물로 헹구지 않는 게 필요합니다.
네. 최근에는 불소도포 말고도 어린이 치아의 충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치아 홈 메우기라는 방법도 사용을 한다면서요?
네, 이제 흔히 이제 실란트라고 알고 있는 치아 홈 메우기라는 게 있는데요. 치아 홈 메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런 충치가 생기기 쉬운 그런 어금니에 씹는 면에 그 좁고 깊은 골짜기 같은 틈들이 있거든요. 거기를 이제 예방적으로 치과재를 사용해서 막아주는 치료입니다. 그 씹는 면을 확대해서 보게 되면 좁고도 깊은 틈들이 많이 있는데 보통 이 부위에서 이제 충치가 생겨나게 됩니다.
네.
근데 이와 같은 틈들은 치아에 씹는 작용에는 크게 효과가 없기 때문에 예방적 차원에서 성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치아 홈메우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만 십팔 세 이하 충치가 발생하지 않은 제일 대구치와 제이 대구치 총 상하 좌우 한 여덟 개 치아에 대해서 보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 그런 본인 부담금도 십 퍼센트로 낮아졌기 때문에 어, 큰 부담 없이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치과에 오시면 치아나 잇몸이 좋지 않아서 여러 개의 치아를 발치하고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쓰시는 환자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치아나 잇몸이 망가지기 전에 먼저 좀 치과에 와서 치료를 받았으면 어땠을까라는 후회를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치아나 잇몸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해서 치과에 오게 되면 이미 질환이 많이 진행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치과를 꼭 불편하거나 아플 때 오는 걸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치과에 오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정기적으로 내원하시고 또 스케일링을 통해서, 어, 우식을 예방한다면 치아를 오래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치료 전에 예방으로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게 저의 진료 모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보존과 전문의 임명진 원장과 함께 건강한 치아를 위한 예방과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는 요즘 새해 목표였던 건강관리는 잘 하고 계신가요? 연말이라 약속도 많고 모임도 많지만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챙겨야 할 것, 바로 국가건강검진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영유아부터 학생 또 성인까지 생애 주기별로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건강검진을 받지 않는 사람은 받은 사람에 비해 십 년 이내 의료비가 두 배 이상 소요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특히 국가암검진을 통해서 처음 암 진단이 확정되면 삼 년 동안 연간 최대 이백만 원의 치료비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검진, 내 몸을 위한 최소한의 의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